아, 이제 오늘 퇴근을 할 건데요. 오늘은 요거 끄고 이거를 집에 가져갈 생각입니다. 이게 얼어서 한 시간 동안 리모컨 작동이 안 돼서 히터를 오늘 못 틀었기 때문에 저걸 집으로 가져가고, 제가 진짜 오늘 정말 추웠거든요. 삼십 도로 가장 세게 틀었는데도 발이 너무 시려웠어요. 그러면은 잘 있어. 내일 보자. 자, 아기들 내일 보자. 음, 내일 모두 오늘 고생하셨고 내일 뵙겠습니다. 아, 어제, 어제 저 뿌려가는 걸 까먹어가지고 지금 뿌리겠, 저 쓸고 좀 얼어 있으면 뿌리겠습니다. 그래도 어제보다 훨씬 따뜻하네요. 어제 집에 가져갔던 리모컨 역시 바로 잘 나오네요. 역시 역시 일단 강력 운전으로 해놓고, 여기 일 층이라서 삼십 도 이렇게 해놔도 진짜 거의 이십, 막 사 도, 삼 도까지 올라가지 않는 것 같거든요, 체감이. 일단 이렇게 해보고 좀 따뜻해진다 싶으면은 온도를 낮춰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오늘은 저희 가는 날이잖아요. 아이고, 함사 가는 날이라서 그거를 이제 프린터를 해야 됩니다. 그때 만들어 놓은 거 붙이고, 이제 포스터는 어떤 크기로 해야 될지 재고. 제가 왜, 제가 편집하다 느꼈는데, 제가 왜 또 그 전날 거 옷이 똑같냐면, 오늘 거기가 강아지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강아지들 냄새가 많이 나요. 그래서 세탁하기 전에 편하게, 어차피 세탁할 생각을 갖고 있는 옷이라서 편하게 찢고 애기들이랑 편하게 놀고 냄새 잔뜩 묻혀서 세탁을 하자. 이래서 똑같은 옷을 입고 온 거고요. 그리고 사실 옷 별로 없는 거 아시잖아요. 그리고 오늘은 원래 이렇게 보면 여기 자국이 있어서 요 좀 바닥을 닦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눈이 와가지고 지금 보시면 아예 그냥 뭐 꾸정물이 이렇게 어차피 꾸정물 발자국이 찍힐 거기 때문에 내일 도로 상황을 또 보고 모레나 내일이나 이렇게 찍도록, 아, 그래서 뭐야, 저거 닦도록 하겠습니다. 청소기는 돌렸는데 지금 닦을 수가 없네요. 그러면은 저는 따뜻한 차 한잔 하고 이제 프린터기 녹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제와 같은 꼴을 나지 않으려고 프린터기 녹이고 있고, 저한테 프린터기 질문을 많이 주세요. 그래서 그 제가 쓰는 프린터기의 장단점을 좀 다음에 영상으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전 차 한잔 하고 이제 프린터기 다 녹으면은 프린터하고 오늘 어떻게 이제 그 거치대랑 배경지를 가져갈지 좀 그런 파우치 같은 걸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자, 요렇게 뽑았습니다. 요 애기들은 함사에서 실제로 입양된 가족을 찾은 친구들의 사진으로 했고요. 저희 사진관에 이제 와줬던 애기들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이벤트를 하고 여기에 참고로 제가 이렇게 얼굴이나 이렇게 비치는 사진들은 다 동의를 받은 분들이세요. 이제 뭘 할 거냐면 제가 또 사부작 사부작 모아놓는 성격이라 절 버리지 않았을 텐데 저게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어, 아니, 어, 한 시 오십오 분이라서 근데 이거를 바르게 돌려달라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봐야 되나? 한 시 오십오 분. 그래서 지금 영업 마감까지 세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맙소사 지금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겠습니다. 다시 정리를 했지만 다시 지저분해졌어요. 지금 요런 걸 하나 발견을 했는데 요 안에 들어있을지 확인을 뭐야 해봐야겠습니다.
이건 포맥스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고요. 이건가? 아, 요거 같아요. 요거. 대한이라고 써져 있는 거. 아닌가? 제가 대한이라고 써져 있는 데서 뭘 산, 카메라 용품을 산 게 없어서 저거 같은데, 이건 또 뭐지? 이건 뭘까요, 또? 이거는 삼각대인가? 이건 또 어디 거지? 아무튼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요거랑 여기 중에 뭐 하나랑 세트 같아요. 그 다리가 접었을 때 여기 안 들어가는 두께 같아서 그냥 찾았으니까 요대로 두고 다섯 시 반에 문을 닫고 짐을 챙겨서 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게 애기들이 목에다가 뭘 걸고 가만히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때 우리 저번 영상에 나오던 다래 있죠? 머리에다가는 사실 뭘 두진 못할 것 같고 아가들이 다래가, 다래네가 그 구매력이 상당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유기견 친구들 저거 촬영한다고 하니까 유기견 친구들한테 촬영할 때 써도 된다고 이렇게 여기 다 아가들 리본이에요. 이렇게 여기 되게 많은데 거의 서른 개 정도 있는데 오늘 찍을 애기들이 이제 까만 친구들 그리고 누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배경색에 맞춰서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별로 좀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려면은 뭘 해야 되냐면 데이터들을 좀 봐야겠죠. 까만 애들은 어떤 색이, 배경은 제가 어떤 색이 잘 어울렸는지를 아는데 일단 배경색은 저희가 요렇게 있죠. 파스텔 톤, 쨍한 톤, 어두운 톤 이렇게 있는데 쨍한 거는 사실 요렇게 에너지 있게 나와요. 힘있게. 근데 애기들이 안 웃을 거를 대비해서 파스텔 톤 위주로 가져가려고 하고요. 파스텔 톤으로 하면은 뭐가 이제 가장 좋냐 하면은 우-, 웃으면은 뭐 워낙에 사람들이 이제 웃는 표정을 좋아하니까 진, 어, 혀를 내밀고 있는 게 진짜 이제 웃는 경우도 있고 그게 다 시그널이 다르거든요. 멀미날 때도 혀를 내밀잖아요, 애기들이.
네, 그 무표정일 때여도 그렇게 웃지 않는 표정일 때도 귀여워, 귀엽게, 물론 모든 모습 다 귀엽지만 사람들 눈에 귀엽게 나오는 게 이제 파스텔 톤이라서 파스텔로 가져갈 생각이고, 애기들이, 까만 애기들, 이렇게 누런 애기들 보니까 종류별로 가져갈까? 좀 쨍한 색 위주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쨍한 색. 그래서 쨍한 색 몇 개 골라보겠습니다. 저희가 좀 미적 감각이 많이 딸리긴 한데, 이 빨간색 어때요? 우리 까만 친구들 이런 빨간색. 별, 벌써부터 탄식 나오는 거 아니야? 다 지금 머리를 탁 치고 탄식하시는 거 아니세요? 그리고 애기들이 조금, 어, 음, 거기서 일 년 넘게 있어가지고 많이 이제 튼튼하게 많이 컸어요. 그래도 조그맣지만 또 리본 크기에 따라서 요렇게 파란색. 리본은 작아도 뭐 수정으로 키우면 되니까 색깔만 좀 맞춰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초록색, 그리고 노란, 노란색, 살구색 섞인 요런 거 가져갈까요? 노란색, 살구색. 까만 친구들이라 까만색이 섞여 있으면은 좀 아, 잘 안 보이겠죠? 또 어떤 걸 많이 하더라, 애기들이. 좀 제대로 봐놓을 걸. 그냥 얼마 무게 나가지도 않는데 다 가져갈까 봐요. 요런 거 할까요? 요, 요런 거? 잘 모르겠네. 혹시 모르니까 요런 거 가져가 볼까요? 뒤에 연보라색 배경을 깔고 요렇게. 아, 너무 다 예쁜데 제가 지금 애기들한테 이게 대봐야지 또 잘 알거든요. 그래서 색깔별로 이렇게 하나씩 가져가고, 우리 아가들이 적응이 됐다 하면은 이게 해달이네가 놓고 간 거예요. 해달이네 선글라스도 씌워보고 싶고 화관도 씌워보고 싶고, 또 애기들 요렇게 케이프 있거든요. 유치원생처럼 케이프도 한번 입혀보고 싶고 한데, 어, 성공적으로 끝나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반다나도 이렇게 주고 가셨고, 그리고 이제 이린애가 한복 케이프를 주고 가셨어요. 명절이라고. 요거는 추석 때 찍는 애기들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원래 애기들이 보호자분들의 말을 더 잘 듣기 때문에 아닌 애기들도 있지만, 제가 애기들을 대하는 게 조금 더 익숙해졌을 때 저는 워낙에 뭐 하기 싫으면 하지 마, 그래 이렇게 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런 교육에 도움 하나도 안 되는 사람이라서 제가 일단 해보고 애기들을 잘 대할 수 있을 때, 어이구, 대할 수 있을 때 좀 저 케이프가 그 뭐라 그러죠? 이거 옷핀으로 고정하는 거라 있을 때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렇게 대충 준비만 해놓고요. 배경지는 그냥 뚫뚫 말아서 제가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종이 테이프 같은 걸로 붙이고. 그리고 거기가 공영주차장이 그냥 길가에 줄 쳐놓은 데 댈 수 있는데, 어, 자리가 <laughs> 우리나라가 좀 이렇게 무료 주차장은 자리가 항상 없잖아요. 거기가 그때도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공영주차장이 됐는데도 경차인데도 요금이 꽤 나와서 오늘은 그냥 택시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찍을 거고, 오늘은 네 마리를 찍어요. 네 마리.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요렇게 어, 캔디, 캔디랑 여기 마늘이랑 샬롯, 마늘이랑 샬롯이고, 어, 마늘이면 제가 또 크게 또 찍었네요. 이 무러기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사총사라고 하시더라고요. 캔디는 요 왼쪽 요렇게 작을 때 와서 요렇게 이제 잘 컸어요. 애기 때나 지금이나 너무 귀엽죠? 이렇게 아가들을 <laughs> 샬롯이는 우리 깜개들 특징이 눈, 눈, 코가 잘 안 보여서 이제 이거를 찍고 수정하면서 이목구비를 또렷하게 이제 제가 보이게 해줘야죠. 아기들을. 애기들 너무 애기 때부터 너무 잘 컸죠. 리본은, 리본은 여기 다 놨고요. 요거는 이렇게 끈 묶을 때 결국에는 쨍한 색깔로 가져갑니다. 이거 장, 이거 사실 오렌지색이랑 이거 약간 하늘색만 빼고 싶은데 빼려면 또 일이 커지기 때문에 하나로 묶어서 가고요. 제가 이거 제대로 잘 못 묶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묶어서 요거를 다시 가져가는 거고, 거치대는 여기에 잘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카메라만 챙기고, 지금 거기가 지-, 어, 지금 오늘 날이 흐리고 어둡기 때문에 어, 조명을, 이 조명을 다 가져갈 순 없고 스트로보를 가져갈까 해요. 그래서 지금 스트로보용 에이에이 충전 중입니다. 제가 이걸 아, 다른 거 한다고 좀 준비를 늦게 해가지고 빨리 해서 택시로 한 십오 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해서 갈 생각입니다.
어, 힘들어. 우와. 아이고, 그거 고마워요.
하지마. 숨어 있어 너.
어, 왔어요? 어, 이모 앉아있을까?
이렇게 해주세요. 공주님 이렇게 해주세요. 이모가 수정 가능하죠? 어이구. 너무 내려왔죠? 어, 아, 괜찮습니다. 이것도 다 애기들 불편할까봐 이거만 수정하면서 올릴게요. 아니, 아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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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이게 배경이 너무 작아, 작은 거 아니에요? 앉아, 앉아. 얼굴만 나오는 거라 괜찮습니다. 이리 와. 마늘이 엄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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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마늘이 앉아. 계속 오지 마.
뭐, 아, 리본 찾아. 여기 뒤에 있네, 뒤에. 잘 다녀왔고요. 아, 택시를 오랜만에 탔더니 여기 이렇게 다 지워졌어. 탔어. 오랜만에 탔더니 멀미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택시가 힘드네요.
아, 그래서 이거 바로 택시 탄 김에 집으로 갈까 하다가 정리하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내일 또 촬영을 해야 되니까 정리를, 이거 뭐, 뭐야 이게? 정리를 하러 왔습니다. 아이고. 사람 좋아하는 애기들 있는데 만져주고 놀아주고 해야 되니까 조금 늦었고, 일단 거치대 먼저 거치대 먼저 하고, 아, 떡볶이 먹고 싶어. 멀미나니까. 약간 핑계 같나? 떡볶이를 먹기 위한 핑계 같나요? 이거를 조립하고, 자, 이제 배경지. 배경지를 갈 때보다 또 한 번 해봤다고 올 때 더 익숙하게 잘 묶었어요. 한 번에. 자, 배경지를 걸어놓고, 애기들이 그 마, 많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이거 하는 거 애기들이 많, 많은데 그 다 앉아 교육이나 이런 기다려 교육 이런 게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또 새로운 사람이 오고 낯선 게 막 오고 그런 상태에서는 애기들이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좀 후반 작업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우리 애기들 일단 조명도 제가 이제 맞춰서 간 것도 아니었고 하니까 뭐 조명이야 그래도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거기서 우리 애기들 베스트를 뽑아내는 게 그게 뭐 제 일이니까. 아이고. 그리고 아이고, 다리네 리본 잘 썼어요.